물은 우리 몸에게 뭔가 특별한 연료처럼 필요해요. 물이 부족하면 우리 몸이 올바르게 돌아가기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물을 적절히 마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첫 번째, 목마름. 물이 부족하면 목마름이 생겨요. 목마름이란 목이 마르고 갈증을 느끼는 상태인데 이때는 물을 마셔서 몸에 필요한 수분을 채워줘야 해요. 두 번째, 체온 조절. 물은 몸의 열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돼요. 더운 날씨에 땀을 통해 열을 내보내거나 추운 날씨에 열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세 번째, 에너지 공급. 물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중요한 재료 중 하나입니다. 에너지가 충분하면 우리는 활동적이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어요. 네 번째, 소화와 영양소 이동. 음식을 소화하고 영양소를 우리 몸 전체로 이동시키는 데에도 물이 필요해요. 물이 충분하지 않으면 소화가 어려워지고 음식 속에 있는 좋은 영양소들도 제대로 몸에 흡수되지 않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피부와 눈 건강. 물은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고 눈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돼요. 그래서 항상 몸이 목마르지 않아도 자주 물을 마시는 것이 좋아요. 물은 몸의 모든 부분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 중요합니다. 물을 더 맛 좋게 마시는 방법으로는 허브티를 추천합니다.